그린아일랜드와 오천그린광장 등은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의 핵심 콘텐츠입니다. 순천시는 독일의 정원도시에도 이와 유사한 시설들이 정원 박람회 이후 훌륭한 공간으로 자리 잡은 성공 사례들을 접목시킨다는 구상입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독일 북부의 뒤셀도르프, 라인 강변의 보행자 전용 도로는 강변도로를 터널로 덮고 그 위에 흙길과 녹지를 만들었는데 2km 산책로에 4,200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처음에는 도로를 지하화하는 과감한 계획에 시민들의 반대도 적지 않았지만 수변 녹지 공간이 조성되면서 침체된 구도심의 상권이 다시 살아나는 계기가 됐습니다. 새로 지은 시청사와 주변의 독특한 건축물들이 자연스럽게 도심 정원과 연결되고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Der Rheinufertunnel ist für Düsseldorf wirklich ein absoluter Qualitätssprung gewesen, weil die Stadt sich quasi zum Rhein hin umgedreht hat. Die Stadt schaut auf den Rhein, die Stadt stand mit dem Rücken zum Rhein, so wie ich jetzt stehe. Und die Leute haben sich dadurch, also die Stadt hat sich dadurch umgedreht.
29억 원으로 1km 도로를 잔디길로 만든 순천의 그린 아일랜드와 닮은 꼴이어서 순천시가 이번 정원 박람회와 장기적인 도시계획을 위해 유심히 살펴본 지역입니다. 독일 남부의 산업도시 슈투트가르트. 독일 연방 정원 박람회를 5번이나 개최했던 이 도시는 9곳의 정원을 숲과 바람길로 연결해 8km의 U자형 도심 녹지축을 만들었습니다. 대기오염과 미세먼지, 폭염 등은 바람길이 생기면서 말끔히 해소됐고 이후 일관된 도시계획으로 정착됐습니다. 순천만에서 국가 정원을 거쳐 도심까지 생태축, 정원 가도를 조성하겠다는 순천시가 특히 주목하는 부분입니다. 시내 중심가의 슈로스 광장은 시민들이 즐겨 찾는 휴식 공간으로 주차장을 지하에 건설해 차 없는 거리와 정원에서 광장 문화를 꽃피우고 있습니다.
Ob das jetzt direkt besser geworden ist, ich denke, das liegt halt auch ein bisschen an der Wetterlage. Und die Stadt Stuttgart wird mit Sicherheit auch viel dran tun, dass die Luft in Stuttgart allgemein viel besser wird. Aber durch die Lage ist es halt auch schwierig. Na, aber durch die Buga mit Sicherheit. Also ich kann das jetzt nicht direkt sagen, aber.
순천시는 저류지를 활용한 오천 그린광장과 신청사 건립 이후 조성될 시민광장 등에 접목시킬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도시 구조를 이렇게 바꾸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조금 장기적인 플랜을 세워서 5년이든 10년이든 주기적으로 이렇게 박람회를 해가면서 도시 구조를 미래형으로 완전히 바꿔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2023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개막을 앞두고 순천시가 박람회 성공 개최와 인류 순천 도시계획의 방향을 성공한 독일 정원에서 찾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